매트명가 일월의 또 하나의 놀라운 혁신. 일월 더마루 카페트 매트. 일반 열선 아닙니다. 특허받은 전자파 차단 온도감지 발열선으로 안심. 추운 겨울도 후끈후끈 파워 난방으로 뜨끈뜨끈. 첨단 기능의 최신 디지털 마이콤 조절기. 좌우 분리 난방으로 가열 시간을 단축한 쾌속 난방에 한쪽만 사용하면 전기료 부담도 다운. 좌우 따로따로 원하는 온도로 편안하게. 과열 방지 기능은 물론 연속 사용 시 자동 차단 기능 등 육중 안전 시스템까지. 게다가 고급 엘지 하우시스 정품 바닥재를 채택. 클린 바닥재로 아이가 마음껏 놀고 뒹굴어도 오케이. 표면 특수 코팅으로 청소도 간편. 견고한 마감 처리로 오래오래 튼튼하게. 두툼하고 푹신푹신 층간소음 걱정도 다운. 미끄럼 완화 도트 바닥지에 깔끔한 원목 무늬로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까지. 여름엔 끈적임 없이 시원하고 겨울엔 뜨끈뜨끈 아늑하고 삼백육십오 일 쾌적하고 편안하게. 카페트 매트도 일월이 만들면 다릅니다. 지금 만나세요. 사계절 행복 매트. 일월 더마루 카페트 매트.